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대회사가 아니고 환영사를 하려고 했는데 잘 오셨습니다. 잘 오셨고요. 네, 오늘은 이 서울 시내만 우리 지회장님하고 오늘 오세훈 시장님하고 또 우리 대한노인회에서 가장 어른인 이정훈 회장도 꼭 참석하려고 하려고 하는데 날짜가 사실 참석하기 어려운 비행기 날짜입니다. 이해해 주시고. 예, 삼월 중순 정도 돼가지고 우리가 장충체육관에서 이제 전국에 한 오천 명 모여서 우리 노인들을 위해서 이런 행사를 한번 하고자 합니다. 오늘 잘 오셨고요. 오늘 여기 이 식당이 제가 이거 연세대학교 우리 동문회에서 이 행사를 여기서 많이 합니다. 많이 하는데 하나에서 시청 앞에 있는 프라자 호텔에서 그 운영을 합니다. 그래서 음식도 맛있게 나옵니다. 맛있게 드시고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